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저하고 교독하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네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가족이 계신가요? 우리 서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지금 예배실에는 네, 우리 예배와 또 미디어 우리 찬양팀에는 아무도 없어요. 텅 비어 있는데, 하지만 여기 또 여러분의 마음이 이곳에 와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계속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원래 토요일의 본문인 오십팔 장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러한 친숙한 구절들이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아, 뭔가 좀 오늘 말씀은 아, 우리에게 아주 가까이 다가오는 말씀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큰 소리로 시작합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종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크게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기서 크게 외치는 것은 책망의 <laughs> 말씀이에요. 그들의 죄를 책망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회복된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의 현재 상태가, 앞에서 우리는 지도자들이 어, 잘못된 길을 걸었고 그들의 탐욕을 쫓았고 분별이 없는 그러한 예, 그릇된 지도자들이었고, 그로 인하여서 사회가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고 어, 여전히 우상 가운데 빠져 있는가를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특별히 지도자들, 또한 부유한 자들, 그리고 무엇인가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아주 경건하게 그렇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들의 허물 그리고 그들의 죄를 드러내라, 알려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그들의 허물과 죄가 무엇입니까? 이 절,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예, 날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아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지키는 그러한 아주 바르고 훌륭한 하나님의 나라 같아 보입니다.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전부 다 좋은 말씀이에요. 의로운 판단을 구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이 절에 나오는 두 단어가 잘 말해줍니다. 마치 그리고 같아서라는 거예요.
이들의 실제적인 내면의 경건한 삶, 내면의 영적 삶은 이렇지가 않아요. 그런데 겉으로 드러난 것은 마치 이런 모습이고 겉으로 드러난 것은 이러한 모습 같아 보인다는 거예요. 진짜가 없는 거예요. 진실임이, 진실성이 사라진 거죠. 진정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겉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겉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처럼, 겉으로 매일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불평합니다. 삼 절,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시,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볼 때 아주 대단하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은 우리가 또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구하는데 어찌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며 금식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괴로워하는 것 같은 그러한 그들의 모습. 그런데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알아주지 않으십니까? 라고 외면하고 계신 하나님께 불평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크게 외치라고 하신 거예요. 크게 책망하라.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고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너희가 금식한다고 하면서 금식하는 날에, 안식일에 예배하는 그날에 무엇을 합니까? 오락을 구하고 온갖 일을 시킵니다. 오락을 구한다는 건 무엇이에요? 자기의 욕망에 따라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할 안식일에, 금식하는 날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욕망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갖 일을 시킵니다. 이것은 품꾼들에게 아니면 종들에게, 아랫사람에게, 고용한 사람들에게 계속 노동을 시키는 겁니다. 여기에는 중노동을 쉬지 않고 시킨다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너희가 겉으로는 경건 생활을 잘하는 것 같고 정말 금식까지 하는 것 같은데 너희의 진짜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냐? 안식일에 예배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오락을 구하고 있지 않느냐? 오히려 돈을 더 얻으려고 중노동을 시키며 사람들에게 진정한 안식, 쉼을 주지 않고 있는 너희들이 아니냐라고 하나님이 되물으시는 겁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금식한다고 하지만 너희들의 실제 삶은 여전히 논쟁하고 다투고 갈등하고 악한 자가 주먹으로 치고 불의와 부도덕함과 노동력의 착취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지 않느냐. 이러한 금식을 내가 어찌 기뻐하겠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이 무엇인가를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내가 정말 기뻐하는 금식은 바로 이러한 거다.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불의로부터 자유케 하고 멍에를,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고통과 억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압제당하는 너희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냐. 사회의 불의와 부도덕함과 악함과 죄와 더러움을 제거하는 그러한 구체적인 거룩한 삶이, 그것이 진짜 금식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참된 금식은 거룩한 삶과 함께 간다는 거예요. 참된 예배는 거룩한 삶과 함께 간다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 매일매일 경건 생활하고, 겉으로 볼 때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같고, 겉으로 볼 때 금식하며 괴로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희 마음 속에는 여전히 탐욕이 있고 여전히 불의가 있고 여전히 악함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정말 제대로 금식하려고 한다면 칠 절입니다. 주린 자에게 양식을 줘야 한다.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여 그들을 돌봐야 한다. 헐벗은 자를 보면 입혀줘야 한다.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한다. 여기서 네 골육을 피한다는 것은 가족이, 어려움을 당한 가족이 자기한테 와서 도와달라고 할까봐 피해 다닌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는 것, 이게 진짜 금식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진정한 금식, 바른 금식이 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팔 절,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진정한 금식을 한다고 하면 그때에는 엄청난 놀라운 일이 내게 일어날 것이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다. 진정한 생명의 빛이, 자유의 빛이, 행복의 빛이, 영광의 빛이 내 삶 가운데 임할 것이라는 거예요. 치유가 급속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마음과 몸과 영혼과 사회의 모든 갈등과 고통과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강건해질 것이다. 이러한 너희라고 하면 내가 너희가 부를 때 응답하지 않겠느냐? 이러한 너희라고 하면 내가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다 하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지 않겠느냐?
너희의 금식이 잘못된 것, 너희의 예배가 잘못된 것은 모른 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너희들이 문제가 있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른 금식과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총은 놀랍습니다. 십일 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물댄 동산 같겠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총이, 그 풍요로움이, 그 영광이, 그 기쁨이, 그 복이 철철 흘러넘치고 가득한 그러한 영광의 삶이 너에게 열려질 것이다. 그러면서 마지막 두 절은 안식일에 관해 언급합니다. 금식과 이 안식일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금식에 관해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안식일에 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하고 계셔요. 왜냐하면 금식한다고 하면서 거짓된 금식을 하는 것처럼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거짓된 안식, 예배한다고 하면서 거짓된 예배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이죠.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금식한다고 하면서 오락을 구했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오락을 구했지, 아니야, 이제는 그것을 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고 말하면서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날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것, 주님의 날의 의미를 알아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고 진정한 예배를 지키려는 것이, 이것이 또한 진정한 금식을 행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진정한 금식과 진정한 예배는 진실성과 마음으로 하는 예배와 금식입니다. 형식이 아닌 마음과 진실함으로, 진실함이 담긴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와 금식은 형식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 경제, 정치적인 모든 삶의 분야에서 억압과 불의와 죄악을 깨뜨리고 자유와 회복과 의로움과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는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금식은 사랑과 섬김과 의로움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금식이에요.
원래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살아가죠. 음식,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근원인 그 음식을 끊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의 인자와 은혜를 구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진정한 금식 가운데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형식에 빠졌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금식, 실제로 음식을 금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구하는 그것은 하지 않으면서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해주는 그것 자체가 금식이라는 뜻일까요? 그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이런 데 빠지기 쉬워요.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금식은 이게 금식이구나. 그러니까 정말로 음식을 먹지 않고 실제로 행하는 그 금식은 이제 필요 없는 거다. 안 해도 된다가 아니에요. 그 금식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리고 그 금식이 진정한 금식이 되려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삶, 진정한 자유와 회복의 삶이 함께 있을 때 그게 진정한 금식이다. 그러니 그러한 금식을 하라. 그러한 뜻이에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 하는 말씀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공의를 강같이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다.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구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예배는 안 드리고 이러한 선한 사업을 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곧 예배구나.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여전히 예배입니다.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의롭고 바르고 이웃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예배가 참 예배로 세워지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예배를 소중하게 여긴다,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중요한 목적이 예배다라고 할 때 그 의미를 엉뚱하게 해석하면 예배를 오히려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경건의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말씀 따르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형식적이고 겉으로 드러난 것에 머무는 것은 아닌가? 또 우리가 예배할 때 계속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예배가 자칫하면 오락을 구하는 예배가 되기 쉬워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를 놓치기 쉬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의 예배가 바른 예배, 우리의 금식이 바른 금식, 우리의 경건 생활이 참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경건의 삶이 되도록 힘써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오히려 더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금식이 진정한 금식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경건 생활이 진정한 생명력 있는 경건의 삶이 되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의 그 예배가 정말 진실하구나. 그래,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내가 불을 지질 때에 내가 응답하겠다. 내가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치게 하겠다. 내 인생이 물된 동산 같은 그러한 인생이 되게 해주겠다. 네, 교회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풍요롭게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은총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복된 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금식, 진정한 안식일, 참된 예배가 무엇인가를 저희들에게 다시금 깨우쳐 주셨습니다.
자칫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 형식에 빠지기 쉽고 겉모습으로 살아가기 쉬운 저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식과 기도와 예배가 의롭고 선한 삶과 연결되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물된 동산같이 풍요롭고 은혜가 넘치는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저희들의 삶, 코로나의 이 위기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은혜 안에서 저희들은 평안하며 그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감사와 찬양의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이끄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